호혜성을 여기 예배당과 공동체에 세워 진정한 왕으로서 여왕으로 온전하게 돌아오게 하고 오늘의 하나됨 있게 하소서. 또한 나의 성품이 무엇인지 알게 하시고 매 순간 특권을 통찰하여 회개하여 아름다움을 볼 수 있게 하소서. 대림절 주간의 평화의 새 비전으로 하나님은 배고픈 사람에게 좋은 것을 주십니다라는 누가복음 일 장 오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주린 사람은 좋은 것으로 배부르게 하시고 부한 사람은 빈손으로 떠나보내셨습니다라는 누가복음 일 장 오십삼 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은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을 위로와 힘, 성장 그리고 교제를 하며 대림절에 서서 믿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길을 가기로 결정하였으며 주님께 그 길에 고요한 가운데 우리는 강인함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항상 신앙 안에서 강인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진정한 신앙은 말씀의 진실에 대한 믿음으로 이루어져 있을 뿐만 아니라 또한 우리에게 그것을 실천에 옮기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우리들 중에 누가 자신들이 이것을 항상 행하고 있다고 주장할 수 있을까요? 우리 모두 주님께 다음과 같이 말하는 것을 주저하지 않도록 합시다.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사 절의 말씀으로 내가 믿습니다. 믿음 없는 나를 도와주십시오라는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그분은 우리의 신앙을 강인하게 해줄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평화의 새 비전으로 우리가 악인들의 행위를 지켜볼 때 시편 칠십삼 편 삼 절의 말씀처럼 나 또한 다양한 시험에 시련에 처해서 그것들의 진정한 목적을 깨우기, 깨우치기, 깨닫기 전까지는 우리 이웃의 무관심으로 실제로는 거부감을 경험할 때 주님의 축복이 증거할 때까지 우리가 너무 오래 기다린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때 우리의 잘못한 악한 마음으로 인해서 우리의 믿음이 약해지고 서운하게 의심을 합니다. 우리가 서로에게 원망하며 의심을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면 지체 없이 주님께 도움을 청하도록 합시다. 그분은 우리를 구하러 곁에 오셔서 도움의 손길을 뻗치실 것입니다. 그리고 아름다움과 참된 존재로 나 자신이 주도적으로 믿음을 가지고 사랑합시다. 하나님의 뜻으로부터 받는 방향이 생명으로 인도하는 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강림절 평화의 주간에 주님 근원과 존재성은 우리를 거룩한 예배로 채워줍니다. 그러나 우리의 예배의 믿음과 자주 소홀해지고 있다는 것을 깊이 인식하고 대림절 앞에 우리가 기도합니다. 주여 우리에게 축복 주시옵소서. 온갖 종류의 혼란과 갈등과 재난과 전쟁을 견디게 하시고 우리 스스로의 사목의 책임을 받아들임으로써 엄격한 훈련으로 자기 자신의 의식 내용에 대한 책임을 떠맡게 하시옵고 그러한 특성에 여러분께서 이 땅에 충만함과 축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악행과 전쟁이 있는 곳에 평강을 주시옵고 대한민국을 이 거룩히 보살펴 주시옵소서. 지금 대통령의 계엄을 통해서 많은 것들을 불편하게 하여서 이 땅의 외환, 외, 외교적인 것과 국제적인 그러한 무대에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 한반도를 걱정하여 주시옵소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